자, 오늘은 제 숨겨진 매니저의 플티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주인씨 나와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뭘 뽑고 싶으십니까?
어, 저는 일단 욕만 걸렀으면 좋겠습니다.
용만 걸렀으면 좋겠다. 아, 오케이. 용 나오게, 용 나오길 빌겠습니다.
네, 예, 해령만 아니면 돼, 진짜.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준다. 간다. 가자!
누구죠?
아, 스파크 안 떴어요, 일단. 아!
아, 씨발, 중복이야, 개새끼.
<laughs> 중복이야?
어, 씨발, 중복이야. 어, 씨발.
아니 뭐 이따구로 생긴 놈이 있냐?
야, 나 진짜 구라 아니고 딱 집중했는데 약간 꺼먹게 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야씨 이거 흑프라 아니야 했는데 <laughs> 야, 이 정도면 까맣고 강아지면은 이거 거의 흑수 아니야, 흑수?
어, 씨발, 중복이야.
이름도 흑표, 흑수 비슷하네.
어, 그러네.
야, 이거 그냥 흑수라고 생각하자.
어, 억수다, 이건. 이거. 어, 이건, 이건 현실이 아니야, 이건 현실이 아니야, 이건 현실이 아니야, 이건 현실.
<laughs> 중복.